자, 33쪽. 33쪽. 1번에 1번. 우주에서 가장 많은 건 누구? H 적어주시고. 수소 핵융합으로 만들어지는 건 누구? 헬륨 He 적어주시고. 헬륨 핵융합으로 만들어진다 누구게? 탄소나 산소. 됐지? 근데 일반적으로 탄소. 그 밑에 지구를 구성하는 것 중 제일 많다. 지구 밑줄 철산규 될 거다. 지구는 철, 산소, 규소, 철산규 될 거다. 이해됐습니까? 자, 2번에 별의 탄생 밑줄 해놓고 1번에 볼게. 별 탄생하면 뭐가 모여야 되지. 성운을 끊고 온도가 낮고 밑줄 모여야 될 거니까 추워야 되고 밀도가 커야 돼. 많이 모인 데 더 모여. 밀도가 큰 부분에서 뭐 중력이 작용하거든. 중력에 의한 수축. 그리고 원시별이 된다. 이해됐나? 오케이. 자, 원시별 밑줄. 원시별 됐을 때는 표면이 1000K. 1000K. 적어주고 원시별. 표면이 1000K. 됐나? 2번에 별의 내부에서 끊고 핵융합 동그라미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게 누구라고? 철이라고. 철 든다. 됐지? 금, 납, 우라늄. 초신성 폭발 때 만들어진다. 초신성 폭발. 그때 엄청난 에너지가 생겨서. 넘어갑니다. 뒷페이지. 3번에 자, 태양계 형성인데 태양계 성운은 끊고 저쪽에서 쾅! 초신성 폭발의 영향으로 성운이 생겨. 이랬습니까? 초신성. 2번에 태양계 성운은 끊고 중력에 의해서 수축을 하지. 그러면서 온도와 밀도가 상승 밑줄. 빛이 나는 거야. 원시 태양이 되는 거지. 그러면 3번에 원시 원반에 있던 애들이 뭉쳐 밑줄. 성간물질 뭉치면 미행성체가 되는 거야. 이 미행성체들이 뭉쳐서 다시 성장을 했다 커졌다 원시 행성. 이랬나? 자, 4번에 태양계 행성 형성. 자, 지구형 밑줄. 목성형 밑줄. 야, 지구형이 더 가까운 거다. 태양이 가깝다. OX. O 되겠나? 2번 태양계 원반에서 끊고 밀도가 큰 원소 밑줄. 무거운 거 태양 가까이 있었지. 지구형 밑줄. 그다 적어라 암석형. 암석이다. 기체가 아니다. 3번에 중간쯤에 태양과 가까운 쪽 밑줄. 가까운 쪽은 이렇게 돼 있지. 가벼운 거가? 아니지. 먼 쪽에 비해서 상대로 무거운 거지. 가벼운 애 X. 3번에 지구 형성 과정 제일 먼저 뭐가 됐을까? 지구 형성은 일단 원시 지구가 있었지. 그때 누가 충돌? 미행성체가 충돌. 그래서 자꾸 자꾸 커지고 질량이 증가했지. 그때 온실 기체 때문에 온실 효과도 있지. 녹아버렸다. 마그마 바다였다. 이렇게 되는데 계속 돌면서 어떻게? 계속 돌면서 여기가 내부가 층상 구조를 이루게 됐지. 누구와 누구로? 내부에 있는 핵과 가벼운 물질, 맨틀로. 층상 물질 생겼는데 이제 충돌이 일어나 안 일어나? 충돌이 감소하게 된 거지. 그러면 이제 온도가 떨어지나? 열이 발생할 일이 없으니까 온도가 떨어져서 딱딱한 지각이 형성이 되고 바다가 형성되는데 이때는 지각 바다가 안 돼. 뭐라고 해야 돼? 원시라는 말을 붙여줘야 돼. 원시 지각, 원시 바다. 이랬습니까? 그러면 일단 우리가 봤을 때 원시 지각, 지각 동그라미. 두 번째 핵과 맨틀 동그라미, 마그마 바다 동그라미. 누가 제일 먼저? 마그마 바다의 1번. 그리고는 돌면서 맨틀과 핵이 분리됐지? 2번. 마지막에 식었지? 원시 지각의 3번. 정답은 다, 나, 가. 됐지? 자, 그 다음 1번 문제. 지구를 구성하는 지구 동그라미. 지구내라 한 번만 적어줘. 철산규, 철산규, 철산규니까 제일 많은 게 누구? A가 철, B가 산소. 2번 갑니다. A는 철이지. 태양과 비슷한. 여기서 생길 수 있다 없다? 없어. 태양보다 훨씬 무거워야 돼. 비슷한 X. 3번. B는 사람 동그라미. O 차만해제. 그러면 사람이 제일 많다? O 되겠나? 디귿. 우주 나이가 38만 년 되었을 때 38만 년 밑줄. 수소와 헬륨 생기지. 수소 헬륨 적어놓고. 그럼 OX, X. 산소는 별의 내부에 생긴다. 리을. 주요 원소. 대부분 별의 중심부에서 생성이 되었다. 지구는 철, 산, 균대. 이거 초신성 폭발할 때 게 있나 없나? 없지. 태양보다 무거운 별이건 태양 정도의 별이건 간에. 다 별의 내부. 됐나? 별표. 리을은 맞는 거지. 정답 뭐? 3번. 자, 그 다음 3번 문제. 우주 사람. 자, 기역에 수소, 헬륨, 우주. 오제. 니은에 사람 별의 진화 과정에서 5차 만에 생긴 거 맞나? 3번. 지구를 구성하는 가장 많은 원소 밑줄 쫙 누구지? 철이었지. 그럼 별의 내부. 빅뱅 직후 X.
정답 몇 번? 3번. 그 다음 4번 문제. 별의 탄생 동그라미. 별의 탄생은 뭔가가 많이 모인대 해야 돼. 그럼 첫 번째, 기역에 균질하게 X. 똑같으면 안 돼. 니은에 성운을 구성하는 원소는 끊고 대부분 수소 헬륨, 대부분 수소 헬륨 밑줄 맞다. 세 번째, 원시별 중심부가 100만 K, 100만 K 동그라미. 이러면 둘째 줄에 수소 핵융합 동그라미. 이때부터 주계열을 하자. O 되겠다. 됐지? 자, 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쌤 주계열이 뭐예요? 라고 하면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해. 너 태어나서 한 1년 돌 정도 될 때까지는 자기 발로 혼자 걸어 다니기가 좀 힘들단 말이야. 돌 정도 되고 나면 내 혼자 돌아다닐 수 있어. 내 다리로 내 혼자 돌아다닐 수 있는 게 그게 주계열성이랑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됐나? S. 5번에 별의 탄생. 별의 탄생. 이거 성운이 중력을 수축하려면 성운 온도가 높아야 수축이겠나? 낮아야 수축이겠나? 낮아야 모이지. 어우 추워라. 모이지. 높아 X. 니은에 성운 수축하는 중심부 온도는 상승한다. 수축하면 온도 올라가지. 오. 세 번째, 커다란 성운에서는 하나의 별만 생기나? 아니, 원래는 쌍성, 쌍별이 잘 생겨. 이랬나? 하나의 별만 X. 정답 2번. 6번 문제. 주계열성 내부, 자, 수소 원자핵 4개가 헬륨 원자핵이 생기고, 이때 질량 증가가 질량 감소가. 질량 감소. 수소 4개가 헬륨 하나가 될 때, 쌤 잘라내고 붙인다 그랬잖아. 맞지? 질량 감소. 되게 중요하대. 자, 그럼 이 반응 핵융합. 수소 핵융합이다. 재료를 얘기한다. OX. O. 두 번째, 4개의 수소 원자핵은 끊고 하나보다 헬륨보다 무겁다 가볍다. 처음에 게 무거웠대. 크다. OX. O. 3번 태양의 중심부. 이와 같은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 수소가 헬륨으로 일어난다. 수소 핵융합. 되겠나? Yes. 정답은 5번. 그 다음 넘어가서 7번 문제. 별의 진화 단계 중에서 별의 중심부 동그라미. 가는 이제 수소 핵융합이지. 나는 헬륨 핵, 다는 탄소핵. 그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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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 무거워지네. 근데 그보다 밑에 헬륨과 탄소가 함께 생성. 탄소가 생성 밑줄. 그 탄소가 생성 누가 만들어져야지? 헬륨이 3개가 모여야 탄소가 생겨. 수소가 4개가 모여야 헬륨이 생기는 거야. 이랬죠? 그럼 지금 여기서 봤을 때 헬륨과 탄소가 생성이지.
맞지? 생성을 갖다가 우리가 핵융합이라 그랬나? 쌤이 핵융합은 누구를 두고 이야기해야 돼? 재료를 두고 핵융합이라고 이야기해줘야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탄소 핵융합이 아니고 얘 탄소가 생성, 헬륨 핵융합. 헬륨의 생성, 무슨 핵융합? 수소 핵융합. 말 됐나? 오케이. 시간 번만 적고, 빨리 적고. 헬륨 3개가 모여야 2의 4짜리 3개가 되면 6의 12짜리 탄소가 될 거다. 1의 1짜리 4개가 모여야 2의 4짜리가 될 거다. 그럼 누구 생각에는 자, 적고 나니까 헬륨과 탄소가 생성되는 것 가나다 중에 누구게? 지혜야 누구? 다. 다. 왜냐하면 다는 중심에 탄소 핵 그랬지? 이게 중요한 게 그 옆에 헬륨이 있고 그 옆에 수소가 있지. 여기서 헬륨이 생기고 있고 여기서 탄소가 생기고 있는 거야. 정답 몇 번? 3번. 그래서 8번 문제. 어느 별의 진화 단계이다. 아니, 제일 끝에 백색 왜성 돼 있지. 그럼 A는 행성상 성운, 태양 정도가 되겠다. 그럼 기역은 OX, O. 니네 가 과정에서 별 표면 온도 높아질까 낮아질까 이렇게 됐지. 가 과정. 적색 거성 됐지. 적색의 동그라미. 빨간색은 온도가 높다 낮다? 낮다. 되겠지? 그래서 표면 온도가 낮아졌다. 왜요? 왜냐하면 중심이 전체가 헬륨으로 된 거지. 더 이상 에너지 생성해 안 해? 안 해. 그리고 나면 그거 수축하면서 바깥쪽 열기가 가서 이 열기에서 수소핵융합해서 부풀어 버리지. 그래서 갑자기 부푸니까 덩치 커지니까 빨갛게 식어버렸다. 됐지? 응. 그러면 혹시 니은에서 표면온도 낮아진다. OX, O. 디귿 별의 중심부 밀도는 끊고. 자, 백색 왜성 네모 박스. 이렇게 돼. 여기 있다가 밖으로 막 흩어졌지. 행성상 성운. 그리고 얘가 확 오그라들어. 됐나? 그래서 백색 왜성은 진짜 단단한 다이아몬드처럼 땡땡한 거야. 이해됐지? 그럼 누가 밀도가 커? 백색 왜성이 진짜 커. 꼭 기억을 해야 돼. 백색 왜성 동그라미 밀도 크다. 대빵만 해 적어놔. 됐습니까? 별이 죽을 때 중심부에 있는 백색 왜성 밀도가 억수로 큰 거다. 정답 몇 번? 3번. 9번 문제. 질량이 태양과 비슷 밑줄. 행성상 성운으로 되기 직전이래. C란다. 넷째 줄에 A에서 나타날 수 있는 주요 원소 두 개를 써라. A에서 누가 있을까? 여기 헬륨이 탄소로 변하고 있지. 그러니까 두 가지 원소 누구? 탄소하고 헬륨하고.
말 되겠나? 그러면 생성 시기를 비교해서 서술해라. 누가 먼저 생겼다? 헬륨이 먼저 생겼고 헬륨이 핵융합해서 나중에 탄소가 생길 수가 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산소와 탄소. 자, 보통 우리가 헬륨, 탄소, 산소 이렇게 되는데 얘들이 먼저 있다가 얘들 만드는데 탄소는 얘기 잘 안 하는 편. 됐습니까? 그럼 답은 A 부분에 있는, 자, 셋째 줄, 밑에 셋째 줄 우주에 존재하는 헬륨과 이 두 원소의 주요 생성 시기를 비교해라. 헬륨은 얘들 언제 생겨? 빅뱅 초기. 산소나 탄소는 별의 내부. 그럼 헬륨이 먼저가 탄소, 산소가 먼저가? 헬륨이 먼저. 빅뱅 초기에 헬륨이 먼저. 끝나? 그럼 아까 10번. 딱 그림을 봤을 때 생각나는 건 초신성 폭발. 초신성 폭발. 기억에 질량이 태양과 비슷? 이러면 되겠나? 안 되지. 많이 무거워야 되지. 두 번째 A 단계. 별이 밝기는 급격하게 증가. 폭발을 하는데 확 밝아지지. 오케이. 5. 철보다 무거운 원소 생성. 맞겠나? 밑줄. 철보다 무거운 원소 어떤 거 있어? 금, 납, 우라늄. 그럼 질문, 구리는 되게 안 되게? 됩니다. 몇 살 되면 철 든다고? 26살. 26살 되면 철 든다. 구리는 구리, 92, 29, 90, 29번. 구리 할 때 CU 있었지? 우라늄은 92번. 이렇게 있다. 이거를 이렇게 쭉 쌤이 계속 읊어주고 있는 중. 됐습니까? 자, 정답 몇 번? 4번. 11번에 중심부다. A에 철 있을까 맞겠나? 왜냐? 그거 보니까 산소, 네온, 마그네슘, 황, 규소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이 무거운 별이지. 무거운 별은 중심부에 철까지. 이 별 질량은 태양보다 크다? 맞겠나? 5. 3번에 진화하면 백색 왜성이 되겠나? 아니, 초신성 폭발하고 블랙홀 생기겠지. 블랙홀이거나 중성자별 된대. 적은 아래. 초신성 폭발. 초신성 폭발 하고 중심부에는 누구? 중성자 별이거나 블랙홀. 질량이 제일 큰 별. 얘들은 최후에 얘들로 될 거다. 흩어지고 나면.
자, 그러면 4번에 중심부 온도는 태양 중심부보다 높다. 그러니까 무거운 원소가 생성 가능하지. 5번에 이별 중심부가 급격히 수축을 하다가 초신성 폭발을 한다. 맞겠지? 정답 몇 번? 3번. 12번에 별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진 가장 무거운 원소는 무엇인지 쓰고 끊고. 이 원소보다 무거운 원소는 어떻게 생길까? 가장 무거운 원소는 누구다? 철 일단 적어주고. 철 적어주고. 그보다 무거운 원소는 언제 생겨? 초신성 폭발할 때 생성이 된다. 자, 7페이지. 자, 1번, 13번. 태양계 형성. 제일 먼저 초신성 폭발이 있어서 성운이 만들어져야 되겠지? 그치. 그럼 2번에 성운 동그라미. 성운 생성인 거야. 성운 형성. 나의 1번. 2번이 아니고 나의 1번. 그 성운이 수축하는 게 기역, 가에. 2번 되겠지? 마음이 급해서 자꾸 발음이 된다. 성운이 형성이 되고 성운이 수축을 할 거고. 그럼 성운 수축하다 보니까 중심부에 원시 태양 생기고 바깥쪽에 원반 생기지. 그럼 나, 가, 라다. 되겠나? 14번. 태양계 형성. 자, 1번에 태양계 성운은 외부 은하에서 초신성 폭발로 생기는 건 아니야. 우리 은하 내부에서 옆에 흔들려서 된 거라. 이랬습니까? 외부 은하가 아니고 우리 은하다. 2번에 성운에서 끊고 수축 동그라미. 수축이 일어나는 곳은 밀도가 크다 작다? 수축. 밀도가 큰 데서 수축하지. 많은 데서 모이지. 추운 데서 모이지. 2번에 OX. O 되겠나? 15번 가겠습니다. 15번. 원시 태양 옆에 가스와 먼지 있었지. 15번에 가스 먼지 있었고 그 가스 먼지 중에서 이제 A쪽, B쪽 달랐지? A쪽은 온도가 높아 낮아? A쪽 온도가 높아. 여기 무슨 형 행성? 지구형 행성이 생기겠지. B에 무슨 형 행성? 목성형 행성이 생기겠지. 지구형, 목성형 적어주고. 자, 그럼 밀도는 누가 높을까? 지구형이 높겠지. 그러면 미행성체 자체가 밀도가 A가 부등호 해놓고 A가 기역에 1번에 A가 크겠나? 두 번째, 원시 행성을 형성한 미행성체를 이루는 구성물질 녹는 점, 녹는 점 동그라미. 누가 녹는 점이 높아? 무거운 거. 걔가 녹는 점이 높은 거야. A가 돼야지. 자, 녹는 점이 높다.
녹는다는 말이 고체가 액체로 되는 거잖아. 활발해질 건데 녹는 점이 높다는 것은 이렇게 변할 때 온도가 엄청 높다. 열 진짜 많이 줘야지 된다. 이 말이지. 그럼 녹는 점 높다는 철은 얘들아 온도가 한 1500도 돼야 녹아. 얼음은 0도 되면. 됐나? 그러니까 녹는 점이 높다는 게 무겁다는 얘기야. 됐지? 녹는 점이 높다, 무겁다. 그럼 다시 한번 확인. 원시행성 이루는 거. 녹는 점 A가 높다, B가 높다. A가 높다. 그림에다 A 부분은 녹는 점이 높은 철, 산소, 규소. B가 멀리 있는 게 녹는 점이 낮은 수소나 헬륨이나 암모니아, 메테인 이런 거라고. 그럼 니은의 OX,
O,
B에서 낮다. O 되겠지. 이해되겠나? 디귿에 태양과 상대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원시행성. 가까운 밑줄 지구형이겠지. 목성형의 탈락. 정답 몇 번? 2번. 16번에 지구형성. 지구형성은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미행성체들이 충돌을 하고 그리고 얘가 커지다가 마그마 바다 되고 층상구조 이루고 식고. 맞지? 그럼 어디에 1번? 미행성체 충돌에 1번. 그렇게 하다가 충돌해서 뜨거워졌지? 마그마 바다에 2번. 그랬다 맨틀과 핵으로 두 개의 층상구조 돼야 되지? 3번. 마지막에 원시 지각 생겨 원시 바다제. 그 원시 바다에서 생명체가 출현하지. 생명체 출현이 4번 마지막. 됐나? 그럼 기역 맞다 틀렸다? 틀렸다. 순서 어떻게 돼야 돼? 나, 가, 라다 돼야 되지.
아, 아, 나,
고치고 3번에 라. 핵과 맨틀 밀도 차이 동그라미. 밀도 차이 맞겠나? 5. 그 다음 디귿 지구의 질량은 나가 클까 다가 클까? 미행성체도 충돌을 점점 점점 붙으면 무거워지겠지. 그치. 그럼 나중에 게 생명체 출현할 때가 나중이잖아. 이때가 더 무거워졌겠지. 그치. 다가 더 컸겠지. 그럼 OX, X. 자, 17번. 그림을 사이즈로 믿으면 안 돼. 그림을 믿으면 안 돼. 가는 맨틀과 핵의 분리. 그럼 이거 마그마 바다 이후라고 적어놔라. 마그마 바다 이후. 그때 일 거고 오른쪽에 원시 지각과 원시 바다제. 적어놔래 냉각. 이때는 이제 충돌이 있어 없어? 충돌이 없어서 냉각. 됐지? 자, 그럼 일단 A. A는 얘들아 층상구조가 됐을 때 누구와 누가 층상구조? 맨틀과 핵이었지. 중심부에 있는 게 핵이었잖아. 그럼 맞나 틀렸나? 틀린 것 같아. 니은의 지구 표면 온도는 나일 때가 높겠나? 가일 때가 높겠나?
가일 때가 높겠지. OX. O 됐습니까? 가나 사이에 생명체 등장했을까? 아니, 원시 바다 되고 난 뒤에 생성하자. 나 이후지. 다음 페이지 1번. 우주와 사람. 우주에는 누가 제일 많아? 수소지. 그럼 A에 누구? 수소 적어주고. 사람은 O 참한에 되자. 그럼 C가 산소, B가 O 창, C 탄소. 됐나? 자, 그러면 기역은 OX. O. A에서 C 중 우주의 원소 생성 시기가 가장 빠른 건 수소가 제일 먼저 생겼지. 그렇지. 수소가 제일 먼저 생겼다. A2다 OX. O 됐습니까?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 C, C 밑줄 산소 맞나? 산소. 광합성으로 생성이 되었다. 아, 이게 원소 C 네모 박스. 원소 C 어디서 생겼어? 별의 내부에서. 헬륨 핵융합. 디귿 애들 되게 잘 속는데 별표대 광합성으로 저절로 생겨나는 건 아니고 그게 지구에 있다가 나중에 광합성으로 O2가 된 거야. 광합성 밑줄 O2 생성이야. O 생성이 아니고. O 생성 어디? 별의 내부. 헬륨 핵융합. 됐습니까? 3번. 디귿이 중요. 정답은 3번. 2번에 별 진화 과정 중에서 왼쪽 거 오른쪽 거 어느 게 무거운 별? 오른쪽에 게 무거운 별 맞지? 그럼 생기면 이렇게 나 가가 있고 나가 있고 얘들 질량보다는 얘들의 질량이 크네. 됐나? 자, 일단 기억. A는 헬륨 핵융합에 의해서 생성. 맞겠나? A가 탄소 아니면 산소겠지? O. 두 번째 별 질량은 나가 크다. 그렇지, 맞지? 나는 급격히 팽창하다 폭발할까? 수축하다 폭발할까? 그래서 에너지를 못 만들어. 에너지 못 만들면 수축을 하다가 쾅 부딪혀서 폭발인 거야. 이해됐나? 초신성 폭발. 팽창하다 폭발이게 수축하다 폭발이게? 수축하다가 폭발. 되게 잘 나온대. 됐습니까? 그럼 디귿 OX, X. 태양은 어느 것처럼? 가처럼 질량 작은 별이거든. 정답 몇 번? 1번. 자, 3번. 지구 형성 과정이다. 일단 가에는 마그마 바다의 동그라미, 나는 원시 바다의 동그라미, 다에는 암석 동그라미. 막 섞였는 그냥 암석이래. 다에다 1번. 다처럼 암석형으로 있다가 2번. 가에 2번. 마그마 바다 됐다가 식고 그리고 난 뒤에 지각까지 생기고 바다 생겼다. 나가 3번. 됐나? 그럼 일단 기역에 시간 순서대로 하면 다가 나 돼야 되겠지. 탈락. 지구 반지름은 나다 언제가 더 클까? 초창기가 작지.
나중에 더 크지? 나가 커야지. 이해됐습니까? 세 번째, 나에서 가장 많은 성분 산소이다. 잠깐만, 원시 바다자. 남세균 생겨나기 전이거든. 산소가 제일 많다. OX, X. 그럼 정답은 2번. 제일 많았던 건 질소, 아이고 이산화탄소대. 그 나중에 얘기할 다시 한번 할게. 4번. 원시 태양 미행성체 봤을 때 일단 기억. 미행성체들의 공전 궤도면은 현재 공전 궤도면하고 나란할 거다. 그러니까 얘들 이렇게 됐다고. 요렇게 돌다가 행성이 돼서 돈다고. 이랬나? 그러면 도는 그게 나란했을 거라고. 수직이 아니고. 이랬나? 지금 거랑 옛날 미행성체랑 나란. X. 2번에 행성들 공전. 현재 지구 공전하고 같아야지. X. 반대가 아니고. 그게 지구가 될 거니까. 원시 태양 표면 온도 언제가 더 높을까? 지금이 많이 식었나? 원시 태양을 물었지. 태양을 물었지. 맞지? 그럼 원시 태양은 태양이 점점 점점 더 뜨거워져서 나는 태양대 있지. 이게 주계열성으로 더 뜨거운 거지. 원시 태양은 1000K. 그냥 태양은 표면 지금 6000도, 6000K. 나가 더 뜨겁습니다. 이해됐나? 그래서 정답 몇 번? 디귿. 끝. 끝.